응, 괜찮아요. 어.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어, 아니, 우리는, 우리는 공주님 덕분에 더 행복해요. <laughs>
우리가 맨날 어른들만 있어가지고 오늘 섭외 좀 했어요.
어, <laughs> 어,
나는 서주 보려고 어제 담양에서 다 먹었다고 왔어요.
어. 아, 오늘 처음,
유튜브 계속 내가
음, 음,
서주패, 서주짱!
음,
공주님 질문.
음.
네, 아니에요.
공주님 질문.
네?
미스 쓰리랑 할 때 선곡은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요, 그 제작진분들께서 같이 상의해서 하는 편이에요.
아, 어. 아니, 근데, 금방 봤는데요. 금방 오셨네.
네.
어, 도깨비 같아. <laughs> 그래요? <laughs>
서주님 노래를 어떻게 잘해.
어. 아니, 나,
국보급, 국보급.
아, 음.
진짜 우리 서주.
감사합니다. 덥진 않으세요?
너무 잘해.
안, 더워도 괜찮아요.
덥진 않으세요?
괜찮아, 행복해.
<laughs> 행, 어,
괜찮아요.
시원합니다, 지금.
어, 어. 행복한 더움. 음, 그거 써봐라.
드셨어요?
음.
네,
우리 공주님 노래 부른 게 저, 나훈아의 뭐였지?
맛있는 거.
무시로. 무시로.
네, 어제도 새벽에 마라탕 시켜 먹었어요.
어, 그래요? 어. 공주님 아까 무시로 불렀대. 야, 나 막 전율이 돌아가지고 울 뻔했어. 울 뻔했어. 소리 낼 뻔했어. 울라고. <laughs> 어.
마지막에 발견했어. 너무 뒤에.
어, 그러니까 내가 사람들이 못 올리게 하니까, 아, 뒤에서 답답해 죽을라겠어 하죠. <laughs> 그래도,
학교 공부는 잘 돼요?
어,
아니, 잘 못 가서 조금 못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어, 어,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뭐, 어, 괜찮아. 어, 어. 건- 건강하시고, 건강하고 항상.
나 응원을 얼마나 잘했냐면 우리 식구들 싹 깨워갖고 잠자는 깨워갖고 내가 응원을 했어.
음,
한 표 주라고, 한 표 주라고.
너무 잘 보였어요.
음, 음, 음.
어, 한 표 주라고.
아, 예.
그 사진을 어떻게 못 찍나요? 같이 사진.
사진?
어, 우리 좀 이따가 일반인 분들하고 일반인들하고
그래서 좀 이따가 이제, 아, 일반인들, 아이고, 아이고, 먼저 찍고, 음.
자꾸 이래 이뻐지면 왜 하는데요? 얼마까지 이뻐질 거예요?
예뻐!
<laughs>
예뻐, 공주님!
어, 어. 애기. 우리 애기야, 우리 애기. <laughs>
사진 찍으시면 어떨까요? 뒤로 뒤로 가셔가지고
그래.
우리 서주님은 작년에 한 번 태어날까 말까 이게 가수님 태어났어요.
어, 어, 보이스, 그렇지.
내가 보기, 내가 보기 그래요. 내가 보기. 최고, 최고예요, 최고.
맞습니다.
최고.
뒤로 서세요. 뒤로.
응, 뒤로. 응. 뒤로, 저거 찍으실 분들 저 뒤로 가셔.
카메라 혹시, 저, 저, 부탁, 카메라 혹시.
응.
예, 못 찍으실 분 카메라 주세요. 찍어드릴게요.
잡아 당기면은 크게 돼. 응.
예.
너무 찍으실 거야? 응, 응,
비켜주려고.
아니, 카메라가 왜 이래?
응. 어. 카메라가 이상한데? 어, 잡았다, 잡았네.
더 찍으실 분들, 오늘 새로 오신 분 오늘 한번 찍으셔.
공주님 여기 한번 봐주세요.
어. <laughs> 어, 응, 응. 우리, 음. 아, 예쁘다. <laughs> 올.
화면 엄청 오래 찍네.
음.
예.